안녕하세요. 제 뷰티 찐템 소개할 건데요. ASMR이에요. 아떼 포어셀 프로그래밍 앰플이에요. 푸석푸석한 요즘 바르기 딱 좋아요. 똑딱딱 유리소리 너무 좋죠? 사실 저 ASMR 처음이에요. 조금 부끄러워요. 이거 진짜 쫀쫀해요. 너무 좋아요. 제 손에 광 보이죠? 히알루론산이 가득해요. 아떼 미쳤어요. 이건 VDL 커버스테인 퍼펙팅 쿠션이에요. 제 최애 쿠션이에요. 이번에도 아떼 건데 이건 제 최애 lip glowy balm이에요. 죄송해요. 저 ASMR 어떻게 하는지 잘 몰라요. 그냥 긁을게요. 끌끌. 저 뭔가 살짝 재밌는 것 같아요. 히히히. 저의 최애 lip 컬러 보여드릴게요. 어때요? 예쁘죠? 예쁘죠? 광택 미쳤죠? Warm cool 다 잘 어울려요. 이건 VDL cheek stain 블러셔예요. Warm tone에게 강력 추천해요. 근데 저 조금 졸려요. 멍 때려요. 이건 투크 원바이 제뉴인 마그네틱 아이섀도우 팔레트예요. Warm tone 모여 정순 그 잡채. 여러분도 잠 오지 않나요? 투쿨포스쿨 프로타주 펜슬이에요. 저 이거 3년째 써요. 영혼은 가출했어요. 하지만 저 꽤 잘했죠. 저 이제 고비예요. 저 자러 갈게요. 봐줘서 고마워요.